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성녀 파우스티나 일기는 칠백오십이 항, 그 다음에 칠백오십삼 항, 칠백오십사 항입니다. 하느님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우리 수도회가 하느님의 자비를 비는 오단 기도를 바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신다고 내가 총장 수녀에게 말했을 때, 그러니까 하느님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하느님의 자비 오단 기도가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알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 모릅니다. 총장은 현재로서는 인가를 받지 않은 새로운 기도를 시작할 수 없다고 내게 말했다. 그러나 수녀님, 그 기도문을 주세요. 혹시 조배를 하는 동안에 그 기도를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좀 두고 봅시다. 소포치코 신부님이 이 기도문을 넣은 소책자를 출판할 수 있게 된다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면 전 수도회가 이 기도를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칠백오십삼 항. 주님의 자비는 이미 그 무한한 자비를 체험한 하늘에 있는 거룩한 영혼들에게 찬미를 받고 있다. 하늘에 있는 영혼들이 하는 것을 나는 벌써 이 지상에서 시작할 것이다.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가. 나는 그분의 한없는 선하심 때문에 그분을 찬양할 것이고 표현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하느님의 자비를 다른 영혼들도 알고 그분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해 노력할 것이다. 칠백오십삼. 주님의 약속. 하느님의 자비를 비는 이 오단 기도를 바치는 영혼들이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그리고 특히 그들이 죽을 때 내 자비가 그들을 품에 안아 줄 것이다. 와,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칠백오십삼. 다른 거는 몰라도 이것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의 약속이라고 딱 명시를 했어요. 하느님의 자비를 비는 오단 기도를 바치는 영혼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리고 특히 죽을 때, 여러분들이 죽을 때, 제가 죽을 때 내 자비가 그들을 품에 안아줄 것이다. 와, 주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는 얘기가 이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자비 오단 기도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얼마나 큰 선물인지, 그리고 몽포 루도비코 성인의 이론에 따르면 보통 금요일은 천 명이 넘게 더 실시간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와, 오천, 오천 단의 효과.
이 은혜, 그리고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이 기도의 은혜를 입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큰 행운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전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십시오. 또 만들어 주십시오. 오후 세 시에 특별하, 특별히 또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시간이니까. 여러분 주변에 누가 큰 위기에 있다면, 임종을 앞두고 있다면, 병중에 있다면 반드시 이 자비 오 단 기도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이 오 단 기도 은혜를 입을 것입니다. 또한 이것을 전하는 여러분들은 주님의 약속대로 죽을 때 하느님의 자비가 여러분들을 품에 안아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죽을 때도 하느님의 자비가 저를 품에 안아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후 세 시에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꾸준히 한다는 게. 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너무나 이 자비가 필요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용기를 가지고 오후 세 시 하느님 자비를 정말 많이 알려주고 실천하도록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기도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녁 묵주기도 때 뵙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체나콜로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체나콜로를 하게 됩니다. 내일 체나콜로 기억합시다.